자, 안개속 표류기 십이 레벨 데하카 해봅시다. 이번에 치유 오라를 배웠어요. 공중공격이랑. 네, 확인해보죠. 나도 궁금했어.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
여기는 학회들만 잘 찾아오는 거거든요.
여긴 테라진이 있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로봇을
아시아에서는 일 렙부터 올려도 치유로가 없을 것 같은데 어떨, 어떨 것 같냐고요? 똑같지? 치유로가 얼마큼 좋은지도 모르겠는데 지금 생겨가지고. 오, 일 렙부터 찍을 수가 있네. 그래도 일단, 일단은 첩시 찍어. 일 렙 스킬은 섭취가 제일 짱이야. 블리자드가 그렇게 안 했음. 음. 그러니까 데하카는 자체 업그레이드가 없네요. 레벨업 하는데 모든 걸 다, 다, 다 해결하는 타입이네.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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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둑, 닥. 일 레벨, 일 레벨 마임은 이 번이 나은 것 같고, 이, 이 레벨 마임은 글쎄, 그거는 봐야겠다. 얼마큼 적응되는지. 삼 레벨 마임은 글쎄 유전자가 낫지 않을까? 공속이 육십 퍼센트 이상 올려주는 거 아니면 유전자가 나을 것 같은데? 공속 육십 퍼센트면 할만하다. 어, 공속 육십 퍼센트면. 근데 불자 하는 거 봐서는 공속에 그렇게 막 커줄 리가 없으므로 삼십 퍼센트 주겠지. 그러면은 돌연변이를 찍는 게 힘싸움에 훨씬 도움될 것 같으므로. 아니, 본인이 선착순이라고 해놓고는 본인이 포기하죠.
첫 번째 간헐천이 곧 열릴 겁니다. <laughs> 간헐천이 열리는 대로 로봇을 보내겠습니다.
들어와! 어, 갇힌다, 갇힌다. 아, 일로와. 어디 가네, 니네? 죽진 않겠네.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데하카를 죽이는 게 아니라 데하카를 시간을 끄네, 그냥. 찍어보자. 오, 피 개빨리 차!
여기는 듣고 있습니다.
영웅 유닛이라 그랬는데 피, 지금 저, 노바는 약간 각이 안 서는데?
자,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절대 파괴돼선 안 됩니다.
노바는 약간 각이 안 선다. 이따가 일반, 일반 유닛 나오면 일반 유닛으로 테스트 해봅시다. 근데 피, 초당, 초당 치유량이 일인데 진짜 미친듯이 차는데?
이건 뭐지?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체감 지림. 하고 테크 안 올리고 있었다.
오, 멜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여기 마린 온다. 마린 한 대 때려봅시다. 어, 나쁘지 않네. 지속킬이라서 나쁘지 않네. 범위가 얼마큼이냐? 범위는 그렇게 크진 않네. 범위가 그렇게까지 크진 않네요. 살짝 아쉬운 부분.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채취했습니다.
자, 약간 춤이 있대요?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미친. <laughs> 환호는 없네. 춤은 있는데.
오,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냠냠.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링이면은 뭘 가야지 데하카는 좋을까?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 전 그냥 <laughs> 할 수 있으니까요.
링이면은 뭘 가야 좋을까요? 일단은 바퀴를 좀 찍자. 데하카 모든 마임 일 퍼센트예요? 좀 낫네? 나는 수집한다. 울트라 말고 싼 점화자 쓰겠습니다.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았어요.
저렴한 점화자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점화자, 점화자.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점화자를 최근에 쓴 적이 없으니까 점화자나 좀 써보자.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어, 방금 알 놀랐는데 들어올 리가 없어서 다행이야. 그러면 공중 때리는 업그레이드는 언제 생겨? 십 레벨에 생기네? 아, 점프 찍을 걸 실수했다.
형! 베스핀 가스가 다 있어야 한다.
테라진 채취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잘 볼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대공이 안 된다고 한다. 뮤링이네, 뮤링이요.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뮤탈을 쓸 수밖에 없겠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말이.
일로와. 너 임마 일로와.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어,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고호!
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출할 생각이 있으시면 에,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너는 절로 가서 뚫어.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아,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뚜루루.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는 돈을 걸겠습니다.
대공은 뮤탈밖에 없어서 수가 없네. 뮤탈 아니면 히드라 대공은.
그런데 저한테 <laughs> 돈이 아주 많죠.
뮤탈이, 뮤탈이 좋으니까 그냥 그, 그, 그냥 넘어가겠어. 음, 뮤탈이 너무 좋으니까 넘어가겠다. 일로와.
고맙군요.
그냥 대학하면 그러니까 인구수 이백 준 것 같은데?
감사를 전하십니다, 사령관님. 아, 아, 제 말은 아, 아 제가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아, 제가 감사해야죠.
아마 인구수 안 줬으면은 진짜 진짜 overlord 초반에 overlord 찍다 그냥 넘길걸?
<laughs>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아, 아, 아 그러니까 <laughs> 남은 것들 중에서.
나머지 하나는 그냥 detector죠. 그냥 detector일 뿐.
오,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근데 인구수는 인구수가 후식 순식간에 훅훅 차올라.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워낙 그게 빠르니까. 음. 호. 나쁘지 않네 이 정도면은. 전투 전투일이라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대공이야? 저 뒤에 히드라 오잖아요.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
데하카가 다 받아내. 다른 닭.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근데 융합, 그러니까 이 진화할 때마다 인구수가 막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laughs> 아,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정도, 그 정도, 그 정도 배려는 해줬어야 될 것 같아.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인구수가 너무 왔다 갔다 해. 어, 대평스 때릴 수 있다. 저거면 되겠지. 먹는다. 흉흉 때려보자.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아, 뭐야? 뭐야, 그냥, 그냥 톡톡하고 때리네. <laughs> 아니, 뭔가 너무 허무한데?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는군요.
아, 뭔가 있을 줄 알았는데 너무 허무하잖아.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소환해놓고, 대학하면 가고, 다크로 가.
방어드론
죽음. 대학하도 과연 그게 안 되는 걸로.
로봇이 왔다네!
주변에 가서 털어 그냥.
로봇이 왔다네!
안녕 친구들.
우후! 우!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 벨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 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
아주 맛있게 받아먹는구먼.
벨시르 원시 생물은 테라진을 다 잃으면 죽을 겁니다.
밥도둑이야.
그러니 너무 늦지 않게 구해주십시오.
대학가 춤추게 해보자고요?
양심이 있으시다면 말이죠.
잠깐만요.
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 제 로봇들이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거든요.
음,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존재가 그냥 괴물이야.
어디에서 온 걸까요?
싹싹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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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야, 섭취만 찍고 나머지 스킬은 그냥 나중에 천천히 찍는 게 낫겠다. 미네랄 처리용 라바사우루스 진짜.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데하카 테두리 노란색이면 스킬 포인트 있는 모양이고? 장수가 모자라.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일꾼이 죽으러 간다. 후. 아래쪽. 이 불 뿜는 게 공중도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 정수라 좀 먹고 와야겠다. 후. 큐, 큐 사정거리 왜 이렇게 짧냐? 아, 이 레벨 돼야 사정거리 들어가는 거구나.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아, 안 돼! 나라 주변에 놀고 데하카가 놀잖아요. 늦게 잡을 수도 있지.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에라이? 에라, 모르겠다. 고친 다 태워버려. 에라, 모르겠다. 다 태워버려라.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요.
저한텐 좋은 소식입니다. 지금요? 지금 십이 레벨인가 십삼 레벨인가? 십오 레벨이 최고 레벨인데 아직 그거 특성 레벨이 나와서 그게 안 돼요. 근데 노바 패널은 돈 주고 쓰는 패널이잖아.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노바의 유료, 유료 패널이랑 비교를 하다니.
테라진 갖고 와서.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헉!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공이가 백오십인데 되게 진짜 괴물 같다 이거는. 왜?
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입니다.
최저크루, 최저크루는 일 초, 일 초쯤 굴러볼걸 돌아다니네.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들이죠. 이 넓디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
다른다. 근데 레벨이 중요하지 정서가 딱히 중요하진 않네. 아무 짓거리도 안 해가지고 조합만 하는데 인구수가 막 이십씩 줄어. 정수는 내가 갖는다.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뮤탈 뮤탈 뮤탈. 낚시 빨피가 없네 이제. 지속 치고 있으니까 빨피가 없네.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아주 좋군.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근데 얘는 인구수 뭐 이백 못 채우겠다. 인구수가, 인구수가 계속 유동적이라서 인구수를 못 채우겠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막상 싸우면 한 명도 안 죽어. 한 명 죽었다. 뮤탈 죽은 건 아닌 듯. 정확하게 뮤탈은 안 죽는다. 음, 음. 호! 네? 거. 거, 쿨타임 오 분짜리 유닛. 누구 겁니까?
방어를 시작해볼까?
더 쿨타임 유닛 오 분짜리, 오 분짜리 유닛 누구 거예요, 대체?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피가 차오른다. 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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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방어드론
저게 뭔 춤이라 부르지? 과연 마지막 공세 패널 세 번, 세 개 다 부르면 막을 수 있을까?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음, 털리는 걸로. 결국은 난전용이란 소리네. 패널보다 뮤탈이 더 셈. 진짜는 뮤탈이다. 진짜는 뮤탈이지! 암.
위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왜라 굳은 게 아니라 그 자체가, 그니까 다크런 빼고는 다 서포트, 서포트 유닛이라서 에, 컨트롤 하면은 정상적인 승부가 아니죠. 근데 지, 다크런이 지상, 지상한테 세고 지상만 때릴 수 있고, 멀바르도 그렇고 지금 다, 그러니까 다 지상 위주야.
좋았어. 네 연구를 마무리하면 자가행성을 떠날 수 있어.
공중대리 안 됨.
<laughs> 아, 아, 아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